11월 5일 중경 임시정부 김구 주석단이 상해에 도착했다. 임시정부의 법통을 주장하며 미 군정의 정권을 접수받으려던 김구 주석단은 개인 자격으로 귀국하라는 미 군정과의 갈등으로 인해 귀국이 늦어지고 있었다. 당시 상해에 머무르고 있던 해외 동포는 6천여 명. 이들이 임시정부에 거는 기대는 각별했다. 그러나 결국 미 군정 당국의 승인도 국제적인 승인도 받지 못한 채 임시정부는 개인 자격으로 귀국해야 했다.
서울에 개선 환국하신 김구주석 제1성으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친애하는 동포들이여, 27년간이나 꿈에도 잊지 못하던 조국 강산에 돌아오니 감개무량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독립완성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11월 23일 김구를 비롯한 임정요인 일진이 조국 땅을 밟았다. 27년 만에 조국 땅을 찾은 김구는 안창호, 손병희 선생의 묘소를 참배하는 것으로 조국에서의 활동을 시작했다. 이루었다. 이때 국민들은 자기들의 심정을 대중가요의 가락에 실어 부르기 시작했다. 영화 주제곡 유정천리의 가사를 바꿔 애도곡으로 부른 것이다. 가련다 떠나련다 해공선생 뒤를 따라. 장면 박사 홀로 두고 조 박사도 떠나갔네. 자유당은 민주당 부통령 후보 장면의 유세를 갖가지 수단으로 방해했다. 민주당의 선거 유세가 있는 날은 일요일에도 학생들을 강제로 등교시켜 유세장에 가지 못하도록 했다. 이에 대한 최초의 저항은 대구에서 터져나왔다. 3월 15일 선거가 실시됐다. 부정행위가 속출하자 선거 당일 오전 10시 30분 민주당 마산시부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선거 포기를 선언한다. 마산 시민들은 즉각 부정선거를 항의하는 시위에 들어갔고 이때 경찰이 시위대에 총격을 가하는 사건이 발생한다. 경찰 발포로 7명이 사망하고 80여 명이 부상을 당한 것이다. 그러던 4월 11일 그 아들이 오른쪽 눈에 최루탄이 박힌 참혹한 모습으로 마산 앞바다에 떠올랐다. 김주열의 시신을 보고 나온 사람들은 차마 집으로 돌아가지 못했다. 학생들이 먼저 대열을 이루고 시가 행진을 시작하자 시민들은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기 시작했다.
학생들의 대열에 시민들이 가세하면서 마산의 거리는 거대한 군중의 물결로 뒤덮였다. 성난 시민들의 행렬은 총으로 무장한 경찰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았다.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은 마산 시위의 배후에 공산당 개입의 혐의가 있으니 철저히 조사하라고 지시했다. 14일 어머니의 가슴에 한을 남긴 채 김주열의 시신은 비밀리에 호송돼 고향 남원에 묻혔다. 그러나 17 김주열의 죽음은 다가올 폭풍의 도화선이 돼 있었다. 4월 18일 고려대학교 학생 3천여 명이 시위에 들어갔다. 민주역정 몰아내자라는 플래카드를 앞세우고 거리 행진을 벌인 고대생들은 국회의사당 앞에서 재선거 실시를 요구했다. 1960년 4월 19일 그날은 이렇게 시작됐다. 분노한 학생들이 일제히 거리로 쏟아져 나온 이날, 시위는 부산, 대구, 전주, 제주 등 거의 전국적으로 동시에 일어났다. 경찰의 발포는 부산, 광주 등 지방에서도 시작됐다. 경무대 앞에서, 중앙청에서, 을지로와 태평로에서도 시민과 학생들이 총을 맞고 쓰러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이날 하루에만 전국에서 115명이 사망하고 700여 명이 부상을 당했다. 이해 정부에선 대학 졸업자들을 국토건설사업의 추진위원으로 선발해 교육을 시켰다. 종강식에 참석한 장면 총리는 국토건설사업의 의의를 이렇게 밝혔다.
이제 다시 국토 건설의 최전선에서 일할 기회를 가지는 여러분은 독재와 싸워 이겼을 때 그것보다 오히려 더 큰 국민의 감사와 칭양을 받을 대업을 맡고 나서는 것이고, 우리가 바라는 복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비상한 각오와 비상한 단결과 비상한 노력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국토건설사업 추진위원으로 선발된 대학 졸업자는 2천여 명. 연수가 끝난 뒤 추진위원들은 300여 개 군에 배치돼 전국 각지에서 국토개발사업을 진두지휘했다.
국토개발 사업은 국토개발이라는 고유의 목적과 함께 대규모의 고용 증대를 꾀했던 사업이었다. 연간 4,500여 명의 인력이 도로, 취수, 사방 등 사업에 투입됐다. 출범 이후 정치적 경제적 혼란에 봉착해 있었던 제2공화국은 이러한 사업을 통해 건설의 기반을 닦는 한편 실업자들에게 일감과 노임을 제공해 자신감과 의욕을 불러일으키려 한 것이다. 원조로 받은 곡식이 임금을 대신하긴 했지만 자유당 정권 때와 비교해 실제로 실업률은 3분의 1로 줄어들었다. 73년 12월 24일 서울 YWCA에선 함석헌, 장준하, 천관우 등 각계 민주인사들이 모여 개헌 청원운동본부를 발족시켰다. 본격적인 유신 철폐운동이 시작된 것이다.